진짜 레게노네. <clears throat> 아, 이 새끼 또 잡힐 것 같아. 아, 아니! 와, 진짜, 와우! 아, 저 새끼들 또 저격했네, 저거 다.
슬프다.
아, 씨.
방벽 그냥 팰게, 쭉 팰게. 들어와야 돼, 다 들어와야 돼.
왼쪽 방 야타?
들어왔어요.
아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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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커.
저 오른쪽
야,
야타, 야타, 원일이야,
정면에
또 정면 야타.
야타, 원일이야.
야, 이거 일단 밀고. 야, 트레이서 뒤에 있는데?
나이스, 거점 먹었다.
너 잡으러 아,
막아줄게. 너 트레 뒤에 있대.
아, 뭐야. 아니,
자리양, 나 주방 한번
방 안에,
트레 뒤가
줘봐.
방 안에.
아니라 그냥 옆에 방에 있는데?
주방 없어?
아이씨.
나이스.
트래커. 야, 천천히 해. 그냥 화면
근데 일단 조심해요.
와.
보자, 이득 보자, 이득.
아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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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커.
맥크리케어, 나이스.
나이스 아나커.
아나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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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무조건 밀어, 무조건 밀어.
이거 라이필 아 뭐야 이거.
라인컷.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뒤에 뭐 있는데? 야타.
앞에 자리 필. 위도. 나이스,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잡자.
화면 들어봐.
일단 빠질 때까지 기다려봐.
아이고.
아, 빼, 그냥 다 빼. 아씨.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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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야, 바티 빠꼬정이잖아.
괜찮아, 괜찮아.
야, 바티 빠꼬정이야.
보여줘도 돼. 겐짐 제강 나오면
트레
바티 필요하게.
말해봐.
있어, 뒤에 트레 있어.
필. 나도겐 갈래 이거?
오른쪽 2층에, 이거 오른쪽 2층에 디바 왔거든요?
나, 아, 아니.
아이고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앞에 주방 한 번만, 주방 한 번만. 라인필, 라인필, 라인컷, 라인컷.
바티 뒤에 바티.
계속 밀자, 계속 밀자.
뭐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뒤에 바티 있어. 바티, 바티.
예, 지금 초월 채우려고 하는 거니까 쭉 갈게요. 아, 주방 말할 때 주지, 까비. 위도 왼쪽 2층에 있을 거야. 위도 왼쪽 2층 그대로.
잠깐만.
그래, 펄스.
야, 뒤에 바티, 뒤에 바티.
돼, 괜찮아.
좀 끄지 진짜.
와, 진짜 빠꼬네.
아니 빠꼬라 했잖아 내가.
이거 야타 초월 안 했지?
근데 이거 무승부 해달라면 무승부 해줘.
끼고.
파이팅 해봐. 아, 나 주방 말하면 좋아. 자리하면.
아, 무승부 해. 아, 먼저 밀자.
왼쪽 2층 위도 주방 갈 수 있어? 오케이. 먼저 갔네. 위도
와, 씨.
아, 트레 졌는데.
봐줄게, 위도 봐줄게. 위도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이야.
야, 이거 왼쪽에 조심해야 돼, 바티. 바티, 바티, 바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갑자기 각을 주지 마.
바티 보는 중, 바티 보는 중. 없네? 우리 아무도. <laughs> 야, 그냥 밀자. 아니, 밀고 나서 무승부를 하든 밀면은 무승부 못해.
아, 이거 못 밀으면은 다 좆된, 에?
계속 깝치는데? 다 깝치는데?
뭐해?
아
아, 뽕 줘봐, 이거.
깝치는데 오른쪽?
그냥
뭐,
봐.
못 밀어, 이거.
야, 못 밀어. 어떻게 밀어?
아니, 우리가 계속 채팅치고 그럴 시간이 아니라니까?
아니 그 전에 윈스를 내리면 된다고.
아니, 윈스 잘못이 아니잖아요.
아니 저거를 안 밀어도 그냥 정면을 밀면 되잖아. 아 각을 안 내주고.
아니 저거 위도우는 핵이 아니잖아요. 바티만 핵인데 충분히.
아니 저기서 누가 구름을 깼을지 어떻게 알아요? 저희 둘둘이에요.
아니 듀오 말 아니 그니까 듀오 말고 핵 지금 쓰는 핵.
쟤네 4인queue일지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거잖아요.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내가 말했을 때 아니었는데.
일단은 아가리 다 닥치고 게임 이기래.
빠꾸는 한 명 있고 모르는 거잖아.
나이스. 6대5 게임이니까 투방벽 때리고 바티에 바티.
오케이.
나머지는 다 하는 건가?
나머지는 다 하고 저기 메인땡이 안 한대.
어, 외국인이야. 저거 트리플.
이거 A 완막해야 돼.
레킹볼 돈다. 레킹볼 돈다.
오른쪽 레킹.
그래 돌았다.
나 방벽 깨지?
야야, 레킹볼도 핵이네.
깨져요?
야, 레킹볼도 핵이네.
너 봐, 말했잖아. 얘 4인queue잖아.
아, 핵이 몇 명이야.
더 있을 거예요, 해.
아,
네, 위에.
저거 4인큐 같은데?
4인queue 맞잖아.
아 근데 이러면은 투방으로 우리 막을 수 있을까?
형님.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긴 해. 심지어 호그 공도 채워줘.
와 나 라인 가져갈게. 이거 오리사 하면은 나가면
라인 시그마에 라인 시그마. 조심해, 위에 위에. 아, 왼쪽은 트레네 또. 아, 진짜
빡 집중해보자 이거.
씨발이다 그냥.
그거 아니야?
아땅 불이 가능?
아, 이거 좆됐다 이거.
막아줄게. 빼봐 빼봐 막아줄게.
그냥 이기라 해. 존나 역겹다.
뒤에 바티 뒤에 바티 뒤에 바티 뒤에 바티. 바티 개무리한 거.
아, 나갈 수가 없어.
응, 근데 이게 안 할 수도 없는데 4핵이라서.
아, 진짜. 아, 게임 절대 못해 이거.
아니 핵이 몇 명이야 도대체 판에? 매판 핵이야 씨발. 뭔 게임에 있다고 그러대.
형 랭커 켜낭하고 난다 좋으니까 건강 생각없 눈코각으로 신도림즈 건강검진 컨텐츠 하자.
진짜 무승부도 못했네 씨발. 아,
올리.
형 건강해야 돼.
지랄을 해라 진짜로.
와.
씨발 애들.
형 신고 원래
아, 근데 신고 안 해도 돼. 신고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블리자드 직원들이 방송 봐가지고.
블리자드 성님들 제발 핵이랑 북에 대리 진절 좀 시켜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실시간 밴은 못 때려요, 여러분들. 실시간 밴은 때릴 수가 없는 게 저게 핵이 아닐 가능성도 0.001%도 있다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절대 실시간 밴을 못 때려. 실시간 밴이 왜 되는 거냐면은 신고 누적이 돼가지고 도중에 그 프로그래밍 쓰는 걸 확인 적발이 돼가지고 갑자기 게임이 튕기는 거야. 그게 운이 좋아가지고 실시간 밴이 돼 보이는 거지. 아, 게임 못 하겠는데?
어? 나 적팀 걔한테 친추왔네. 형 긴 말았는데 태준이 형 보고 그룹 나와보라고 하는데 핵쟁이 그 바티스트가 긴 말았어.
그나마 신도림즈가 먹혀주는 중인데.
뭐 나한테? 미라지는 잘 올라가는데 왜 너만 변명하냐고? <laughs> 아니, 이 보고도 몰라? 어? 지금 5판 했는데 4판이 이지랄이야. 4판이. 어? 5판 했는데 4판이 이렇다고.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이런 게 있어? 이거 뭐냐 이거? 이런 건 처음 보네. 아, 이거 골라보라고? 아니, 이거 돌리는 거 아니야? 이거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씨, 뭐라는 거야. 짜증나.
아! 아!
아, 핵쟁이다. 누구 다쳤어?
누가 해줬어? 와, 멜리야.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핵이 이렇게 계속 판치는데, 야, 이거 못해. 나 계속 만났어, 지금 계속. 바로 잡혔고.
바로 잡혔다.
부산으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저 새끼 또 있네. 페인킬러. 아, 진짜 존나 징그러운 새끼 저거.
쟤 뭔데?
쟤 랭킹 9등.
랭킹 9등 쟤 핵인데?
쟤야, 쟤.
아, 쟤야? 아, 얘네 핵팟이다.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 답답해.
아, 얘네 핵이래. 아, 근데 존나 짜증난다. 근데 진짜 어떻게 판마다 핵이야. 와, 진짜 개 같은 게임이네 이거.
아, 쉣.
아, 씨발, 얘를 왜 초대했지? 잠깐만, 널 초대해야 되는데?
이거
왜?
아, 너 씨발, 너 너 핵이잖아, 미친 새끼야.
왜? 핵인데?
아까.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아, 또 핵이다.
와,
형, 근데 이거 핵이라고 하고 무슨 거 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대방 핵 같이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와, 진짜 어떡하냐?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그랜드 마스터 승.
난 좀,
나노미, 나노미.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뭐야, 쟤 진행하다 미친.
진행하잖아. 나노미, 나노미 이거 막아야 돼, 님들.
끝. 죽어 죽어.
아, 이거.
태준이 형 한 명만 더, 한 명, 아니 이거 어? 어?
아니, 무슨 이걸?
뭐야 이거? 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밀잖아, 니네. 바로 붙어, 바로 붙어, 이거.
아,
아니, 바로 붙어, 바로 붙어, 이거 무슨 왜.
디바 터치돼 터치돼.
막지 마, 그냥.
밀다.
여기서 막자, 여기서, 여기서. 아니, 이 새끼 게임 하네, 핵쟁이. 이거 무슨 해준다며. 아니, 저 메르신 뭐야?
근데 이렇게
애들 밀려야 돼, 님들.
아, 이거 밀어가지고 씨. 아, 밀어서 무승부하면 시간 또 잡아먹네. 밀려야 돼, 밀려야 돼, 밀려야 돼.
왜 나한테 그치. 안 밀려도 돼, 안 밀려도 돼, 이거 안 밀려도 돼. 아, 여기서 무슨 돼.
이걸 안 밀리면 어떡해?
정말.
무승부가 안 되는데.
이거 안 밀려도 돼. 이거 아니, 아니, 돼, 돼, 돼. 여기서 돼, 여기서 돼. 자동으로 밀리는 거야.
이거 자동으로.
아, 자동.
아, 얘 때문에 화물 안 밀려.
아.
애쉬는 ESP는 안 쓰네.
있을걸? 무슨 거 돼, 이거 되는 거 아니야?
0.00m면 되는 거 아니야? 04인데? 저 왜 저래?
이 새끼 보이나봐. 안 보이는 척했어.
GG's.
오케이.
한번 볼까요?
아, 진짜 보고 싶어 이거. 이야. 리자드님 보고 있나요?
두 명 동시 처치.
52 열창할 때가 합니다 지금.
이제 가냐?
한 판 더 할까? 한 판 더 할까?
아, 이거 지금 못 돌려.
그럼 좀 쉬다 돌리자. 미안.
지금 랭커가 이제 89시간째인데 지금 제가 몇 판을 했냐면은 참, 이게 말이 되는 그거야? 8판 했는데요. 아까 이제 일어나가지고 11시부터 했는데 리장타워 핵, 하바나 핵, 아누비스 정상, 네팔 정상, 왕의 길 핵, 부산 핵, 볼스카야 정상, 아이헨발데 핵. 아...